참깨 밭입니다. 아, 왼쪽에는 어, 가, 외대깨를 심은 곳이고요. 어, 오른쪽은 가지깨를 어, 심은 곳입니다. 어, 가지, 어, 외대깨는 지금 어, 곁순을 다 제거해서 이렇게 열매가 어, 원줄기로 해갖고 쭉 자란 상태고요. 지금 가지가, 가지깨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지가 여러 갈래로 나와서 이런 식으로 다 달립니다. 어휴. 근데 지금 바로 옆에 지금 요거는 어, 씨가 가지깨 모종하는데 씨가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어요. 지금 하나가 유난히 두껍고 가지가 한 다섯 개 정도 나왔는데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지금 가지깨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여기가 너무 넓게 이제 심었어요. 가지깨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정-, 재식거리를 이제 유지해 가지고 심는 게, 어, 도복도 덜 되고 한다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좀 넓게 심, 심어서 양분이, 어, 많기도 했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, 그래서 아마 이렇게 튼튼하게 두껍게 크게 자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근데 요거는 지금 제가 요 외대깨를, 어, 그냥 곁순 제거하지 말고 가지깨처럼 키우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한번 해봤었습니다. 외대깨를 이렇게 키우면 요 모습이 아닐까 이제 싶은데요. 그래서 지금 한번, 어, 신기해서 분명히 가지깨 쪽에, 어, 심은 곳인데 외대깨처럼 이제 열매가 달렸어요. 근데 이게 재식거리 때문에 너무 이게 옆으로 퍼져가지고 이제 다 진짜 짝짝 벌리고 있는데 열매는 이렇게 근데 외대깨처럼 열매가 달렸거든요. 보통 외대깨가 이렇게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달리는데 지금 외대깨, 그 가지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들쑥날쑥하게 달리거든요. 씨가 잘못 가지깨 심는데 외대깨가 그 씨앗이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, 어, 열매가 마디 마디마다 다 그 가지 마디마디마다 다 이렇게 큽니다. 그 외대깨도 이렇게 가지를 키워가지고 곁가지를 키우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지금 요거 신기해서 어, 열매도 많이 달리고 가지마다 외대깨처럼 다 자랐습니다. 근데 요게 이제, 아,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이제 수확할 때가 문제입니다. 가지깨 같은 경우는 뭐 여기를 잘라가지고 두께가 조금 있긴 하지만은 원대가 한 번에 잘라서 이렇게 묶으면 키도 차이 별로 나지 않아 갖고 원대나 그 곁가지들도 비슷해서 이제 한 번에 잘, 그러니까 낫이나 뭐 이런 걸로 자르면은 한 번에 묶기도 될 텐데, 지금 만약에 외대깨를 이렇게 곁가지를 키워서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수확을 한다 이러면은 원대하고 저기 이 곁가지 나온 거하고 같이 수확하기가 조금 키 차이가 나서 좀 묶거나 이럴 때 힘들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. 이제 그 고민을 한 번쯤은 이제 저도 한번 해봤었어요. 이, 이 외대의 이 대가 상당히 사실 무겁습니다. 제가 말릴 때 보면은 일반 토종 그 깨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무거워요. 근데 지금 요거를 이제 전지가위나 어 이렇게 뭐 따로 구분해 갖고 이제 수확을 해야 될지 요런 요런 어 고민을 한 번쯤은 어 해봤었습니다. 키우기도 전에 <laughs> 한번 고민을 한번 해봤어요. 그 요거만 가, 그 수확할 때만 뭐 요런 어려움이나 번거로움을 감수하고 음, 외대깨를 이렇게 곁가지를 키워가지고 키워서 쓰러지지만 않는다 그러면 이렇게 음, 키우는 것도 곁, 곁순을 제거하지 않고 키우는 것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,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 제가 어느 블로그에서 이 외대깨가 엄청 실하게 달린 거를 제가 한번 봤거든요. 이제 저는 이제 그 전에 한번 생각만 곁가지를 한번 키우면 귀찮고 이제 너무 힘들고 그 앉아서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한번 생각해 봤었는데 여러분도 어, 밑거름만 충분하다면 한번 뭐 곁가지를 제거하지 않고 키우는 것도 한번 어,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